생방송 경남아 사랑해 월요일에 거침없는 시간 야구찜 박예진입니다. 요즘 메르스 공포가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개인 위생관리 예방 철저하게 해야 할 텐데요. 그러나 이 메르스 공포도 마산구장의 야구 열기를 꺾지는 못했습니다. 이번 지난 삼성과 NC의 주말 경기가 열린 지난 6일 이 마산구장에는 빈자리가 없었는데요. 이날 경기 입장권 11,000장이 모두 팔리면서 올 시즌 네 번째로 10,000원 관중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 고개를 잠시 숙였던 NC 다이노스. 팬들의 응원에 힘입어 다시 정상으로 달려가고 있는데요. 지난 한 주 NC 다이노스의 전력 질주 함께 만나보시죠. LG 트윈스 앞에만 서면 작아지는 NC 다이노스. 황홀했던 5월이 끝나자마자 조금 아쉬운 6월을 시작했습니다. 공이 나를 피하는 건지 내가 공을 피하는 건지 실책을 남발했고 5월 한 달 너무 뜨거웠나요? 이 타선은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3경기 동안 30점이나 내주면서 무너진 투수진까지. 아이고, 에휴, 너무나 어두운 선수들의 표정. 괜찮아요. 힘 내야죠. 이어지는 삼성전. 일어나라 공룡들이여. 그 선봉에 선 이민호 선수. 토요일 만원 관중 앞에서 5이닝 1실점의 호투를 보여주면서 모두를 열광시켰습니다. 아니, 이렇게 멋진 모습이? 빛나는 투수, 그리고 다시 불타는 방망이. 특히 어제 경기에서는 모창민 선수와 김종호 선수의 홈런이 터지면서 타격감을 조율했습니다. 더 이상 삼성이 무섭지 않은 NC 다이노스. 만원 관중 응원에 힘입어 위닝 시리즈를 기록하면서 한 주를 마무리했는데요. 지난주 2승 4패, 한숨을 고르며 6월을 맞이했습니다. 현재까지 프로야구 10개 구단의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NC다이노스 삼성과 자리를 바꿔 앉았습니다. 한 단계 내려간 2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고요. 두산과 넥센이 3위와 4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네, 지난 3일 창원 북성초등학교는 NC다이노스 야구팀과 함께 주니어 다이노스 애프터스쿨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 코치진이 학생들에게 기본적인 동작을 가르쳐주고요. 미니게임 등 재밌는 시간 즐겁게 보냈다고 하는데요. 우리 학생들 이 평소에 NC 다이노스 팬으로서 야구 경기장 가서 야구 경기 보기는 하지만 이렇게 가르쳐주니까 야구가 더 재미있어진다고 합니다. 역시 다이노스와 팬들의 유대관계 끈끈하죠?
자, 이번에는 팬들의 사랑을 한껏 느낄 수 있는 장면이 있어서 찜 해왔습니다. 비오는 마산야구장에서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찜 이 장면 확인해 보시죠. 비오는 마산구장, 그날을 기억하시나요? LG와의 경기 첫날 5대 18로 패색이 짙은 가운데 비는 더 강하게 쏟아지고 경기가 잠시 중단됩니다.
오늘도 이 비는 그치지 않아. 모두 어디서 흘러오는지.
어라? 춤이나 추자! 무거운 기운도 잠시 슬금슬금 춤을 추기 시작하는 NC 팬들! 이윽고 모두가 한마음으로 흔들어주세요. 비는 내리고 분위기는 후끈 달아오르고 난리도 이런 난리 처음 봅니다. 비는 그칠 줄 모르고 결국 강우콜드로 NC의 패배로 경기는 끝났지만 이 팬들의 응원 열기는 식을 줄 몰랐습니다. 이건 져서 신난 게 아니요. 우리가 원래 흥이 많은 거요. 이기든 지든 항상 선수들을 응원하는 다이노스 팬들, 정말 멋지죠? 작년 6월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11번째, 그리고 외국인 역대 최초, NC 최초의 노히트 노런을 기록한 선수가 있었으니 그 주인공은 바로 찰리 쉬렉이었습니다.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과 외모까지 갖춘 팔방미남 찰리. 덕분에 NC 팬들의 인기를 한껏 받았던 선수였는데요. 2013년 입단 이후 그해 평균 자책점 왕을 하면서 NC 에이스로 굳건하게 자리를 지켰던 찰리 쉬렉. 그러나 올 시즌 12경기 등판에 4승 5패, 평균 자책점 5.74로 부진 끝에 웨이버 공시됐습니다. 프로의 세계는 냉정한 법. 결국 올 시즌 끝까지 함께하지 못하고 NC와 작별하게 됐습니다. 3년 동안 함께하면서 정도 많이 든 찰리 슈렉과 다이노스 팬들.
걸어다니다 문득 멈춰서
잊지 않을게요. 찰리 선수 고마웠습니다. 굿바이 찰리 슈렉.
네, 이기든 지든 다이노스를 응원하는 팬들, 그리고 찰리 슈렉과의 아쉬운 작별 인사가 오늘의 찜이었습니다. 여기서 오늘의 퀴즈 다시 한번 드립니다. 프로야구 순위 중 NC 다이노스는 과연 몇 위일까요? 1번 1위, 2번 2위. 정답 많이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답 맞추신 분들 중에는 이태양, 최금강, 에릭 해커 선수의 사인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또 많이 보내주실 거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선수를 향한 응원의 메시지 좋고요. 경기장 가서 찍은 혼자 보기 아까운 장면들 더 좋습니다. 어디로 보내냐고요? 경남사랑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친절하게 적혀 있으니까요. 야구찜으로 많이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어서 내일부터 있을 한 주 경기 일정 안내해드립니다. 이번 주 경기는 문학야구장과 잠실야구장에서 열립니다. 먼저 내일부터 목요일까지는 SK 와이번스와의 경기를 갖습니다. 현재 2연승씩을 거둔 NC와 SK. 과연 누가 3연승의 주인공이 될지 주목해보겠습니다. 금요일부터는 두산 베어스와 경기를 갖습니다. 지난 벤치 클리어링 상대였던 두산 베어스를 다시 만났는데요. 이번에는 서로 배려하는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창원시가요, 지난 6일 마산 야구장에서 대대적인 캠페인을 열었습니다. 이름하여 야구 경기가 있는 날은 대중교통 이용하는 날. 대중교통 활성화와 함께 야구 관람 붐 조성, 또 이제 교통체증을 해결하기 위해서인데요. 올해 홈 경기만 72경기, 72경기, 야구 경기가 있는 날을 대중교통 이용의 날로 지정할 경우 약 5개월 동안 72일 동안이 대중교통 이용의 날이 됩니다. 하지만 그거 아세요? 이 버스를 타서 마산 야구장으로 오는 팬들이 적은 것은 대중교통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이를테면 창원대학교에서 환승 없이 야구장으로 오는 버스가 100번 버스 한 대밖에 없다고 합니다. 이 창원시 머리 싸매고 구단과 함께 열심히 연구를 해봐야겠는데요. 시민들이 대중교통을 타고 하루빨리 야구장 나들이 자주 올 수 있기를 바라면서 월요일의 야구찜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게요.
Raindrops keep falling on my head. And just like the guy whose feet are too big for his bed, nothing seems to fit. Those raindrops are falling on my head, they keep falling. So I just did listen talking to the sun. And I said I didn't like the way he got things done, sleeping on the job. Those raindrops are falling on my head, they keep falling. But there's one thing.